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용곡동 개발제한구역 답 삼백오십 평입니다. 아담하니 좋죠. 그리고 이 답 앞에 앞에 이렇게 저수지가 하나 있습니다. 깔끔하게 저수지가 있어서 아, 어, 시원하니 좋죠. 바로 옆에 저수지 바로 옆에입니다. 땅이 삼백오십 평 아담하니까 예, 위치가 곧 나옵니다. 바로 옆에 붙었어요. 예, 위치가 이렇습니다. 저수지 바로 옆에 개발 제한구역 답 삼백오십 평 아담하니까 아, 이 주말농장이나 텃밭 아니면 농막 하나 갖다 놔도 되겠죠. 농막 하나 갖다 놔도 되고, 그리고 여기는 농업용전기, 전기도 들어와 있고, 아, 관정도 하나 퍼놨습니다. 관정이 굳이 필요도 없는데 옆에 저수지가 있어서 음, 파놨습니다. 그리고 저 이 땅의 건너편 쪽을 보면 좀 떨어졌는데 여기가 이 평동 저수지 엄청 크죠. 평동 그 식육식당 아, 하고 그 애호박찌개 유명한데, 예, 거기랑, 그리고 여기가 평동 공단하고 약 일 킬로미터 직선거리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 저수지에 지금 이 영상 찍으러 갔는데, 아, 한가롭게 낚시들을 하고 있죠. 아, 좌대를 펴놓고, 예, 세 분이서 세, 세, 세 팀이 왔나봐요. 네. 여기서, 아, 한가롭게 낚시들을 하고 계시는 것이, 아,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뭐 사람 얼굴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 내려와서 이, 이 땅입니다. 왼, 왼쪽 편 땅. 여기서 텃밭이나 일구다가 주말농장 텃밭으로 일구다가 이제 저렇게 낚시도 좀 해도 되고, 삼겹살 구워먹고 낚시 좀 해갖고 매운탕도 해먹고 하면 좋죠. 보시다시피 주변이 다 산이라서 이 저수지가 오염된 저수지가 아니기 때문에 깨끗하죠. 뭐 논밭들이 많은 게 아니라서. 앞에 관정도 보이고, 어, 그리고, 어, 그 뭐냐 농업용 전기, 아, 그걸 안 찍어서 다시 한번 가서 계량기 보이죠? 농업용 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말농장 텃밭 농막 이렇게 하나 갖다 놓고 주말에 왔다 갔다 하기는 아주 좋죠. 평동공단에서 직선거리로 꼬불꼬불 말고 직선거리로 일 킬로미터니까 뭐 아주 시내죠, 시내. 뭐 이런데 주말에 에, 잠시 쉬었다가 아, 텃밭도 일구면서 나무도 몇 개 심고 삼겹살도 구워먹고 어, 백숙도 해먹고, 그리고 또 심심하면 낚시도 어, 바로 옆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저수지가 바로 옆에 있어서. 네. 예, 저수지 깨끗하죠? 예. 주변이 다 산이어서 뭐 이렇게 크게 뭐 오염원이 없습니다. 앞에 저 앞에 에, 좌대를 펼쳐놓고 낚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발견한 자리, 아, 이 자리 좋습니다. 언젠가 제가 여기 낚시를 한번 하러 갈 겁니다. 여기다 좌대 피기 좋죠? 딱 내 전용 자리 하나 봐놓고 왔습니다. 제가 땅을 살 건 아니니까 땅 산 사람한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티비입니다. 괜찮아요. 아담에.